안녕, 여기는 지니의 북카페예요. 아, 잠깐만요, 여러분. 아, 계속 소리를 안 맞춰놨다가 잠깐만요, 쏘리. 소리 올렸다. 네. 아, 이제 소리 커질 거예요. 네. 처음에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니의 북카페예요. 소리는 개미 소리만큼 났을 거예요. 아무튼 다시 할게요. 다시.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니의 북카페예요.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네, 여러분. 저 오전에는 되게 이렇게 먹구름이 많아가지고는요. 굉장히, 아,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우중충해 날씨가 이랬는데 오후 되니까요. 화창해졌어요. 그래서 여러 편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오늘의 이야기는 <laughs> 엄마 지니 아줌마는 맨날 와서 <laughs> 엄마 아빠 얘기만 하고 우리 동화책을 천천히 읽어서 싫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 있죠. 네, 이 지니의 북카페 채널은 여러분 꿈 이루기 지니의 북카페 이 채널은요. 네, 지니 채널은 엄마 아빠들이 먼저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지니 아줌마가 책을 다 아이들에게 읽어줘야지 이런 생각으로 이 카페를 열었어요. 북카페를. 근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엄마 아빠가 읽도록 도와주는 게 제가 잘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취지를 바꿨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먼저 이 책을 지니의 북카페에서 같이 읽고요. 그리고 책을 도서관에서 빌려서 또 아이들과 함께 읽는 쏘리, 지니의 북카페예요. 네. 그러면 커피가 튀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엄마 아빠가 지금 친구 혼자 틀 켜놓고 엄마 아빠 없는 <laughs> 사람 있죠. 안 돼. 불러와요. 엄마 아빠. 엄마나 아빠가 먼저 이 책을 함께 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친구들이랑 함께 또 읽는 거예요. 네, 같이 읽어도 좋고요. 자, 그러면 클라비즈니아크 이름 어렵다, 그죠? 이 동화는 어떤 동화일까요? 네. 저기 보니까 까마귀 같기도 하고 공작새 같기도 하고 조금 다른 이상한 모양의 친구다, 그죠? 이 친구 이름이 클라비즈니아크.
자, 이 클라비즈냐크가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네, 상상기차 타치요, 뽀뽀. 자, 날씨 좋은 날, 밖에 나가서 여러분 열심히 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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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싸 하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요. 막 이렇게 큰 차들이 막 소리 내면서 막 즐겁게 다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클라비즈냐크를 만나러 갑시다. 자, 책도 읽고 밖에 소풍도 많이 가고 즐거운 가을날 되세요. 자, 첫 장면. 이렇게 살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클라비즈냐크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거 누가 지었는지 한번 볼까요? 바클라프 치트브로테크가 글을 지었고요. 와, 이름 되게 길다. 그림은 가브리엘라 듀브스카 <laughs> 라는 분이 그렸어요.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가볼게요. 작자 소개는, 작자와 그림 소개는 뒤에 있는데 이거부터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자, 작가와 그림 화가가 있죠. 자, 한번 읽어볼게요. 이름 긴 이 아저씨 이름 왜 이렇게 긴지 한번 볼게요. 자, 바클라프 치트브르테크. 역시네 체코 프라하에서 태어났어요. 1946년, 우와, 오래됐다. 46년에 잡지를 통해 처음으로 어린이들을 위한 글을 쓰기 시작했고, 바클라프 치트브로테크의 <laughs> 아동도서는 1947년에 처음으로 출판되었고 30권이 독일, 폴란드에서 출판되었습니다. 바클라프 치트브로테크의 작품 성격은 실생활과 서정적인 상상이 연결이 되어 있는 현대적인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림은 가브리엘라 두부스카. <laughs> 두부 아니에요. 두부스카. 네, 1915년 체코 부르제칠라프에서 태어나서 브르노의 더 아트 아카데미에서 공부를 하였어요. The Art Academy. 프라하에 있는 알바트로스 출판사의 그래픽 에디터로 일을 하면서 아동도서와 잡지에 많은 관심 가졌고 편집장 되었어요. 가브리엘라 듀브스카는 40여 권의 아동도서를 그렸고요. 체코 어린이에게 가장 인기 있었던 TV 연속극 퍼피 돌이라는 독일어뿐만 아니라 영어판으로도 출판이 되었어요. 이야, 이분 되게 있잖아요. 굉장히 많은 것들을 그린 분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가볼게요. 또 그러고 있죠. 지니 아줌마 책 안 읽어주고 또 이상한 얘기만 해 하죠. 엄마가 <laughs> 설명해 주세요. 자, 이런 그림이 나와요. 오, 자, 이거 좀 보세요. 공작새인데 까마귀 같죠? 여기 까마귀도 있고 공작새도 있고 참새도 있어요. 자, 왜 다 모여왔지? 친구인 줄 알고. 쟤 뭐야? 쟤 까마귀 아니야? 쟤 뭐야? 쟤 공작새 아니야? 쟤 뭐야? 참새 아니야? 이상하다. 우리의 특색을 다 가지고 있는데 쟤는 도대체 무슨 새지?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읽어볼게요. 클라비즈냐크라는 새가 있었어요. 어떻게 여러 새의 모습을 갖게 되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보고 있죠? 네. 이상하게도 클라비즈냐크는 참새 같기도 하고 공작 같기도 하고 까마귀 같기도 했거든요. 얘기해줬죠? 네. 이렇게 생겼거든요. 상상의 새예요. 자, 그 다음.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자, 읽어줄게요. 참새들이 있는 곳에 갔네요. 어느 날 클라비즈냐크는 뜰 위에서 옥수수를 쪼아 먹고 있는 참새들에게 갔어요. 참새들이 소리쳤어요. 우리 거 먹지 말고 공작에게 가. 그래 그래. 막 그랬어요. 얘가 참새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 우리 거 먹지 말고 공작에게 가. 공작새에게 가. 넌 공작새야. 라고 막 말했어요. 자, 그래서 그래? 너 공작인가? 또 공작새에게 갔어요. 공작들이 모여있죠. 와, 굉장히 화려한데요. 모여있는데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정원을 걷고 있는 공작들도 외쳤어요. 여기서 뭐해? 이 까마귀야. 라고 말했어요. 어? 이제는 까마귀라고 했어요. 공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넌 공작이 아니야. 넌 까마귀야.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까마귀니? 그래, 넌 까마귀야. 그래서 또 까마귀에게 가겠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래서 이 새는 또 까마귀에게 갔어요. 네. 지니의 북카페, 지니 아줌마가 살고 있는 곳에도 새들이 정말 많거든요. 정말 이렇게 막 다퉈요. 자, 한번 볼게요. 들판에 있는 까마귀들 역시 클라비즈냐크에게 달려들었어요. 저 새를 공격하라.
까마귀들 되게 사나워요. 막 자기들의 새 종류와 다르면요, 그냥 지나가면 될 텐데 <laughs> 단체로 막 까까까까까 하면 공격을 막 해요. 그래 너무 무서운 새는 어떻게 됐을까요? 불쌍하다, 그죠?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한번 따라가 봅시다. 어머, 어떻게 어디로 갔을까? 너무 불쌍해서 울고 있어. 자, 가봅시다. 클라비즈냐크는 푸른 나무에 앉아서 생각했어요. 너무나 골똘히 생각하는 바람에 깃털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탈모 현상이 <laughs> 일어나고 있어. 세상은 이렇게 넓은데 나에게는 친구가 하나도 없구나 하고 눈물도 뚝뚝 깃털도 뚝뚝 떨어뜨리고 있었어요. 그때 올빼미가 날아왔어요. 올빼미는 매우 현명해서 눈을 감고도 모든 것을 알 정도였어요. 꾹꾹꾹꾹꾹꾹 하고 올빼미가 날아왔어요. 현명한 올빼미 박사님이 오셨어요. 자, 뭐라고 말했을까요? 자, 가볼게요. 이렇게 얘기를 나눠주셨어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올빼미는 한쪽 눈을 뜨고 클라비즈냐크에게 말했어요. 내 모습을 거울에 비춰봐. 클라비즈냐크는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았어요. 자, 무엇이 보이는지 말해보렴. 현명한 올빼미 박사님이 말하자 공작이 보여요. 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공작과 똑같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면을 비춰보았어요. 까마귀가 보여요. 하지만 까마귀와 똑같지 않아요. 또 다른 면을 비춰보았어요. 지금은 참새가 보여요. 하지만 이번에도 참새와 똑같지 않아요. 올빼미는 부리로 클라비즈냐크를 쓰다듬으면서 일러주었어요. 넌 한 가지 새의 모습이 아닌 공작도 까마귀도 그렇다고 참새도 아니면서 어떻게 친구가 있을 수 있겠니? 라고 말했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요. <laughs> 이게 부엉이의 눈에 나 뭔지 몰랐어 처음에. 부엉이의 한쪽 눈에 비친 클라비즈냐크의 모습이에요. <laughs> 자, 이거 보세요. 나왔죠? 부엉이의 한쪽 눈에 비친 클라비즈냐크의 모습. 그리고 너는 한쪽 거울을 비춰보니까 이게 다 보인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다 보이니까 너는 너의 친구가 없어 라고 말했어요. 현명한 대답이긴 하다. 클라비즈냐크는 생각에 잠긴 채 밤새도록 나무에 앉아 있었어요. 달은 천천히 떠올라 하늘 가득히 별들을 뿌렸어요. 자, 볼래요? 이 아름다워요. 너무 잘 그렸어.
예쁘죠? 네. 달이 떠오르고 별들을 뿌린대요, 달이. 얘 너무 슬퍼서 계속 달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별들을 뿌리는 달을 바라보면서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자, 클라비즈냐크는 높이 날아올라 달님에게 물어보았어요. 어떻게 모두가 당신이 달님이란 걸 알지요? 나는 항상 빛나고 작은 별들을 하늘 가득히 뿌리니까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laughs> 그러자 이렇게 그림이 너무 예쁘죠? 그림이 너무 예뻐요. 달에게 달려갔어요. 달에게 달려가서 달님, 달님, 달님은 왜 사람들이 달님인 줄 아세요? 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빛나고 하늘에서 예쁜 별들을 뿌리니까 라고 대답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laughs> 그곳에 바로 현명한 또 부엉이가 나타났어요. 올빼미가 나타났어요. 뭐라고 했을까요? 자, 그곳에 현명한 올빼미도 같이 있었어요. 달님과 내가 가르쳐 주었으니, 달님과 내가 가르쳐 주었으니, 그래, 너는 어떤 새라고 생각하니? 올빼미가 말했어요. 클라비즈냐크는 깃틀을 이리저리 보고 나서 날개를 부채처럼 쫙 펼치고는 가장 아름답게 펼쳤어요. 공작이요, 공작이 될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공작이라고 생각해요. 자기 자신이. 공작이요. 난 공작이 될 거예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공작이 쫙 있어요. 새 중에는 가장 아름다운 게 공작이니까 이제 공작새를 생각하는 거예요. 꿈이에요. 꿈. 자, 푸른 정원이 있었어요. 공작 4마리가 나란히 걷고 있었어요. 공작들은 머리 위에 다이아몬드로 만든 것 같은 작은 왕관을 흔들며, 상상해보세요. 흔들며 뽐내듯이 걸었어요. 야, 좀 예쁘게 걸어. 공작들은 비단부채 같은 꼬리도 있었어요. 내 꼬리 부딪힌단 말이야. 공작들은 분수대 옆에서 걸음을 멈추고 자신들의 모습을 무리에 비춰본 후 감탄했어요. 와우! 자신들의 아름다운 모습에 반한 거예요. 뽐내고 있어. 야! 야, 살살 좀 예쁘게 그려. 걸어, 걸어. 하니까. 내 꼬리가 부딪혀. 하고 막 뽐내고 있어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 보세요. 그림 너무 예쁘다. 무리에 비춰보는 거예요. 자신을. 우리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새 중에 정말 킹이야, 킹. 하고 너무, 너무 행복해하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그러나 네 번째 공작이 갑자기 말했어요. 이렇게 쓸모없는 아름다움만 위해 사느니 차라리 까마귀가 되는 게 낫겠어. 공작 세 마리는 놀라서 소리를 질렀어요. 뭐라고? What? 까마귀가 정원에서 날아가는 것을 보았거든요. 먹구름처럼 검고 어두운 까마귀는 바람을 타고 날아가면서 작은 새들과 동물들을 깜짝 놀라게 하려고 소리를 질렀어요. 까마귀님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꽉꽉꽉꽉꽉꽉 하니까 모두들 막 비켜주는 거예요. <laughs> 자, 그렇게 까마귀가 이렇게 나는 모습이에요. 멋져 보이나요? 자, 그러면 엄마 토끼는 아기 토끼들을 돌보고 있었어요. 그때 까마귀가 날아왔어요. 하나, 둘, 아니 세 마리 아기 토끼를 잡아야지. 엄마 토끼가 아기 토끼를 세고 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니까 까마귀가 아니, 세 마리의 아기 토끼를 잡아야지 라고 또 말했어요. 까마귀는 소리를 지르며 부리로 아기 토끼를 공격하려고 시작했어요. 토끼 잡으러 왔네. 어머나, 까마귀가 토끼도 잡아요? 지니 아줌마도 오늘 처음 알았던 이야기네요. 토끼를 잡아 먹겠대. 어머, 난 독수리만 잡는다는데 까마귀도 토끼를 잡는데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토끼가 쫙 있고 참새가 있네요. 자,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까마귀가 소리쳤어요. 난 더 이상 까마귀가 싫어. 모두 무서워하고 싫어한단 말이야. 아기 토끼들은 깜짝 놀랐어요. 까마귀가 참새로 바뀌었어요. What? 이거 좀 보세요. 까마귀가 난 내가 싫어. 난 모두 다 날 무서워해. 슬퍼. 이러니까 그 순간 참새로 바뀌었어. 어머, 이 동화 너무 너무 신기하다. 자, 그래서 외톨이인 작은 참새는 하늘 높이 날았어요. 넓은 하늘을 혼자서 날았어요. 자, 참새로 바뀐 외톨이인 까마귀가 참새로 바뀌어서 하늘을 훨훨 날고 있어요. 슬퍼 보인다 왠지. 자, 근데 무리를 만났죠. 자, 참새는 떼를 지어서 다니니까 그곳에 다른 참새들이 있었어요. 넌 왜 혼자니?
다른 참새가 물었어요. 곧 여러 마리 참새들이 작은 참새 주위에 모여들었지요. 짹짹짹짹짹짹짹. 어머, 쟤 뭐야, 쟤 뭐야, 쟤는 왜 혼자야? 하고 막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자, 그 다음 참새들은 이거 좀 보세요. 막 모여가지고 옥수수밭에 참새들이 막 갔어요. 그랬더니 막 농장 아저씨가 막 화가 났어요. 자, 볼게요. 참새들은 옥수수밭에 내려앉았어요. 아저씨가 참새들을 쫓아버렸어요. 농장 아저씨 보세요. <laughs> 빨간 내복 아저씨 같아. 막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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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 나쁜 참새들 이러고 막 혼내고 있어요. 그랬더니 참새들이 마을로 왔죠. 자, 날아왔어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참새들은 마을 중앙에 있는 광장에 내려와 아이들과 재미있게 놀았어요. 재미있게 놀 때나 화날 때나 늘 아이들과 함께 했어요. 이제 클라비즈냐크는 어떤 새가 된 것일까요? 라고 적혀져 있어요. 오, 이렇게 참새가 제일 행복한 건가? 참새들이 되어서 마을로 와서 이렇게 아이들과 행복하게 짹짹짹짹짹짹, 예쁘죠, 소리도 짹짹짹짹짹짹 하고 친하게 아이들과 행복하게 즐겁게 놀고 있는 참새의 모습이에요, 마을에. 자, 그러면 클라비즈냐크는 무슨 새가 되었을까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아, 난 공작이 됐을 것 같아. 뭐 이렇게 말하는 친구 있겠죠. 근데 공작이 뭐라 했어요? 난 부자고, 나는 화려하고, 나는 정말 슈퍼스타지만 <laughs> 나는 행복하지 않아. 까마귀가 부러워. 이러다가 까마귀 됐잖아요. 근데 까마귀 또 나는 씩씩하고 내가 한번 꽉, 내가 한번 꽉, 꽉 하고 소리를 지르면 모두 무서워서 도망가지. 난 명예를 가졌지. 나는 권력을 가졌지. 그렇지만 난 슬퍼 하고 토끼 앞에서 말했죠. 그래서 뭐가 됐어요? 참새가 됐어요. 그래서 참새는 아주 작고 소박하지만 참새는 뭐예요? 네, 가서 밀도 이렇게 쪼아 먹고 해서 농부가 야, 가! 하고 막 이렇게 혼내기도 하지만 참새들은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마을에 와서 소박하게 행복하게 행복하게 잘 살았대요. 라는 이야기예요. 와, 이 동화 굉장히 교훈적인 동화예요. 네. 그러니까 <laughs> 박사님이 월빼미한테 가서도 물어보고 하나님을 대신하는 하나님한테 가서 기도해 봤다는 얘기를 대신하는 그 달님한테 가서도 물어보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로 물어보다가 직접 깨달은 거예요. 가장 좋은 게 뭔지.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주는 교훈이 뭐죠? 여러분은 무슨 새가 되고 싶나요? 클라비즈냐크는 소박한 삶을 사랑한 거예요. 행복하고 평화롭고 여러 친구들과 잘 어울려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선택한 거예요. 자, 오늘 주제랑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맞아요. 엄마 아빠 여러분. 그러니까 아이들의 가치관을 이런 동화로 가지고 만들어줄 수 있어요. 네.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세요. 네, 그러면 지니의 북카페 클라비즈냐크는 여기에서 인사할게요. 안녕. 얘들아 안녕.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로그인 어렵지 않아요. 네, 구글만 있으면 <laughs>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해는 해요. <laughs> 로그인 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 네, 암튼 여러분 구독 신청 많이 해주셔야지 제가 롱런합니다. 그러면 안녕. 여러분 반가웠어요. 띠링띠링 다시 우리 친구로 만나요. 햇살 좋은 가을날 교훈적인 동화를 읽어주었어요. 안녕. 안녕.